안녕하세요. 영신교회 이민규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 큐티 본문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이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큐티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 온 회중뿐 아니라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도 유월절에 참석하였습니다. 멈췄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기쁨과 환희가 넘쳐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쁨과 환희의 유월절을 지키려는 마음에 앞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 여전히 우상의 제단과 향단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읍이 온전히 정화되지 않은 것이지요. 우상의 제단을 그대로 놔둔 채 어떻게 성전에서 거룩한 잔치를 벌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 거리에 있는 모든 제단과 향단을 제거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유월절을 지키는 회중 가운데 성결하지 못한 채 참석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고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에서 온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지파의 사람들은 성결하지 못한 채 유월절 양을 먹어 규례를 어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싶은 마음, 멀리서 왔기 때문에 빨리 유월절 축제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앞섰지만 그 준비는 미흡하였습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사함을 얻게 되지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았습니다. 빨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는 얼마나 정결하게 준비되어 있는지, 하나님께 거룩하고 신실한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상의 제단이 우리 마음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우상의 제단을 먼저 제거하는 일이 우선이지요. 기쁨과 환희가 있는 자리라 할지라도 우리가 부정한 삶으로 가득하다면 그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정결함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저는 우리 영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배 가운데 우상을 제거하고 부정한 삶에서 정결한 삶으로 회복되는 그러한 결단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 유월절 절기에 대해서도 묵상해 봅니다. 유월절은 희생의 절기입니다. 애굽의 마지막 재앙 때 장자의 죽음 대신 어린 양이 죽음으로 재앙이 넘어갔던 희생의 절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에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된 희생의 날입니다. 그 희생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게 되었지요. 본문에서 유월절 축제가 마칠 때가 가까워오자 이 분위기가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은 유월절 절기를 칠 일 더 연장하기로 결정합니다. 오랫동안 지키지 않아 다시금 지키게 된 그 유월절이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축제를 칠 일 더 연장하기 위해서는 함께 즐기고 먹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음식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 왕과 방백들이 이 자신들의 재물을 기부하여 이 유월절 축제를 칠 일 더 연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유월절의 희생과 헌신이 나타납니다. 왕과 방백들의 희생으로 솔로몬 이후로 누릴 수 없었던 큰 기쁨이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그야말로 희생으로 인한 기쁨이 가득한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이 기쁨, 이 기쁨은 누군가의 희생과 수고로 인해 주어진 것입니다. 자녀의 기쁨은 부모님의 헌신과 희생으로 주어집니다. 코로나십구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것은 의료진과 봉사자들의 희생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고 기쁨을 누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주어졌습니다. 희생은 누군가를 살리고 기쁘게 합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아셨고 그래서 인간의 몸을 직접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습니다. 희생으로 주어지는 그 누군가가 누리게 될 기쁨을 하나님은 기뻐하신 것이지요. 이것이 유월절에 담긴 희생의 기쁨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서 누군가를 위한 희생과 섬김이 점점 흐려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세상 곳곳에서 희생의 기쁨을 일으켜야 합니다. 남들이 마다하는 그 희생을 우리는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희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의 희생으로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가 기쁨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지요. 날마다 유월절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속한 곳에서 유월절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을 제거하고 부정한 것을 정결케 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주어진 유월절의 기쁨이 충만하며 여러분 또한 희생과 헌신의 삶으로 누군가를 살리고 기쁘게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진정한 유월절의 기쁨, 희생의 기쁨 누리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기 전 내 안에 우상을 제거하고 부정한 것을 버리게 하옵소서. 유월절의 의미를 나의 삶에 새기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주어진 구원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희생하셔서 우리를 살리신 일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어진 곳에서 희생과 헌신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기쁘게 하는 일, 그 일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